말로는 그릴 수 없어 아름다운 너의 모습. 화려한 수식어도 네 앞에서 초라해. 가슴 속 너를 향한 그 마음 넘쳐 흘러 난 널 그릴 수밖에. 넌 조용히 캔버스 위로 번져 나른하게 내 안에 스며들어. 넌 그렇게 나를 바라볼 때면 너를 마시고 취해버리지. 라틴어를 배우고 고전을 읽고 아름다움을 찾아 헤맨 시간들, 수많은 이론들, 수많은 작품도 절실하지 않아 너를 만난 후로.
와이, 알아보니까 퀸즈베리 집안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좀 불안한 것 같더라고. 더글라스 경의 할아버지, 그러니까 퀸즈베리 백작 8세는 권총으로 자살했고 둘째 삼촌 프란시스 경은 산에서 뛰어내렸어. 끝이 아니야. 셋째 제임스 경은 런던 호텔에서 면도칼로 자기 목을 그었다고 하더라고.
소설보다 더 소설 같은 이야기. 이성과 광기 그 경계 위를 아슬아슬하게 넘나드는 그 위태로움이 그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거야. 알고 싶어, 보고 싶어, 나 다른 결말을 볼 수 있을까? 알고 싶어, 그가 바라던 보고 싶어, 나 다른 결말을 볼 수 있을까? 어쩌면 지킬 수 있을지 몰라. 소설과 다른 그대가 바라던 행복한 도리야.